사랑하는 홍익교회 성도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설을 맞아서 온 가족이 한자리에 모이셨지요. 네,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계시리라 생각됩니다. 서로 좌우에 있는 가족들에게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의 얼굴을 보니 너무너무 기쁘고 행복합니다. 자, 좌우에 있는 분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의 얼굴을 보니 너무 기쁘고 행복합니다. 이렇게 한번 좌우에 있는 분들에게 인사하시겠습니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특별한 복을 베풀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좌우인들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특별한 복을 베풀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네. 예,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특별한 복을 베풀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면서 하나님께 드리는 설 명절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마음을 모아서 찬송가 559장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사철의 봄바람 불어 있고 하나님 아버지 모셨으니 믿음의 반석도 든든하다. 우리 집 즐거운 동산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어버이 우리를 고이시고 동기들 사랑에 뭉쳐있고 기쁨과 서름도 같이 하니 한간의 초가도 천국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침과 저녁에 수고하여 다 같이 일하는 온 식구가 한 상에 둘러서 먹고 마셔 여기가 우리의 낙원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하나님께서 오늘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잠언 27장 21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잠언 27장 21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942쪽 근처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잠언 27장 21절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시작. 도가니로 은을, 풀무로 금을, 칭찬으로 사람을 단련하느니라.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도가니로 은을, 풀무로 금을, 칭찬으로 사람을 단련하느니라. 아멘. 주님, 설 명절을 맞아서 온 가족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우리 가정의 주인이 왕이 오직 예수님이심을 고백하면서 우리 예수님께 경배드리며 나아갑니다. 온 가족이 마음과 뜻과 힘과 정성을 모아서 예배드리오니 주님 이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는 우리 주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저희들의 눈을 열어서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신령한 귀를 열어서 저희 각자에게 모두에게 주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모처럼 설을 맞아서 한 가족이 모이셨으리라 생각됩니다. 여러분, 보통 가정에서 설을 맞아서 가족이 한자리에 모이게 되면 주로 무엇을 합니까? 일반적으로 모처럼 가족이 모이면 평소에 궁금했던 것을 서로에게 물어보기 마련이지요. 학교는 어디에 갔니? 왜 그 학교에 갔어? 또 취업은 어디에 했니? 연봉은 얼마니? 혹은 결혼은 언제 하니? 사귀는 사람은 있니? 또 아기는 언제 낳을 거야? 질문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사랑하는 가족들의 근황에 관해서 궁금해서 질문했지만은 질문을 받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여간 난처하고 곤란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명절이 다가오면 경기를 일으킬 만큼 싫어하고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모처럼 온 가족이 모였으니 집안의 중요한 문제를 의논하기도 합니다. 연로하신 부모님을 모시는 문제, 또 유산을 분배하는 문제, 문중의 땅이나 건물을 사고 파는 문제. 그런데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기 시작하면 서로 이해관계가 다르고 얽히고 설키게 되다 보니까 목소리가 커지고 싸움이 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명절은 집안에서 싸움이 일어나는 날입니다.
때로는 정치 이야기를 합니다. 여당이 좋으니 야당이 좋으니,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이 후보가 좋으니 저 후보가 좋으니 합니다. 각자의 입장도 다르고 생각도 다르기 때문에 좋아하는 정치가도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자꾸만 자기 생각만 주장하거나 상대방을 비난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말다툼이 일어나고 싸움이 일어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어떤 집안에서는 명절에 모이게 되면 두 가지 금기사항을 정한다고 합니다. 첫째는 종교 이야기 하지 말 것, 둘째는 정치 이야기 하지 말 것. 네. 또 어떤 가정에서는 명절마다 술판과 고스톱판이 벌어집니다. 모처럼 만났으니 반갑기도 하고 명절 휴가를 받았으니 시간도 많고 그래서 부어라 마셔라 허리띠를 풀어놓고 즐기기 시작합니다. 한쪽에서는 고스톱판이 벌어집니다. 여자들은 술안주로 간식감으로 이런저런 음식을 만들고 설거지하기가 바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범람 이후 경제가 어려워졌으니 수입이 제대로 없습니다. 그래서 음식 장만을 하고 연로하신 부모님들 또 조카들 세뱃돈 주는 것이 너무나 벅차고 숨이 막히기도 합니다. 그래서 가족들이 모이면 행복하기는커녕 억장이 무너질 때가 종종 있기도 합니다. 누가 이런 명절을 좋아할까요? 도대체 명절은 누가 만든 거야? 이런 한탄이 나오기도 합니다. 지난주에 우리 교회 목회자 영성훈련차 성경 통독을 하면서 유난히 눈에 박히며 감동이 되었던 구절이 있습니다. 사람은 참 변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어쩌다가 사람이 변하게 되면 저 사람이 죽을 때가 되었나, 왜 저렇게 변했지? 이런 말을 할 정도로 사람은 잘 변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사람이 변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잠언 17장 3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단련하느니라 하시느니라. 예. 은을 순도가 높은 순은으로, 금을 순도가 높은 순금으로 만들듯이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을 변화시키신다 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똑같은 형식의 문장인데 대상이 다른 구절이 잠언에 등장합니다. 잠언 27장 21절에 보니까 도가니로 은을, 풀무로 금을, 똑같죠? 여기까지는 그죠? 칭찬으로 사람을 단련하느니라. 여기는 다릅니다. 위에는 여호와는 마음을 단련하느니라 그랬고 27장 21절에는 칭찬으로 사람을 단련하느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시는 것처럼 칭찬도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다 하는 이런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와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 갈라디아서 등 약 13권의 성경을 기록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성경을 기록할 때, 즉 사도 바울의 편지를 받았던 대부분의 성도들은 그 당시에 극심한 핍박과 박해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심각한 시련과 고통의 터널을 통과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바울은 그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편지를 썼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보낸 편지를 보면 대부분의 편지 앞부분에는 편지 받는 사람들로 인한 감사 제목, 즉 상대방을 칭찬하는 내용이 항상 나옵니다. 로마서에 보게 되면 로마서 1장 8절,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가 하나님께 감사함은, 하나님께 감사드린다는 얘기는 뭐냐면 칭찬한다는 이야기죠. 고린도전서 1장 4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감사한다는 말은 칭찬이란 말입니다. 에베소서 1장 16절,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빌립보서 1장 3절, 내가 너희를 위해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골로새서 1장 3절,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데살로니가 전서 1장 2절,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이와 같이 극심한 핍박, 고난과 고통의 터널을 지나고 있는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낼 때마다 사도 바울은 먼저 그들을 칭찬하는 내용, 즉 그들로 인해서 감사하는 내용을 강조해서 반복적으로 언급했습니다. 그만큼 칭찬이 중요하다, 그런 말씀이죠. 대학교에서 가르치는 과목 중에 여러 과목이 있는데 그 중에 유난히 어렵기로 소문난 과목 중에 하나가 물리학이라고 하는 과목입니다. 어느 대학교의 물리학과 교수가 강의 첫 시간에 학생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물리학은 매우 어려운 학문이므로 여러분들 중에 50% 정도는 아마 꽈락할 것입니다. 그러니 열심히 공부해야 됩니다. 이렇게 당부했습니다. 그런데 학기 말 시험을 치르고 보니까 그 교수의 말대로 그 학급 학생의 약 50%가 꽈락을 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물리학과 교수님은 이래서는 안 되겠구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들어온 신입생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다음 학기 신입생들에게 물리학은 매우 어려운 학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처럼 훌륭한 학생들은 전부 다 통과할 것입니다. 합격할 것입니다. 용기를 내어서 열심히 하십시오. 이렇게 격려하는, 칭찬하는 발언을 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학기 말 시험을 치렀는데 한 사람도 과락이 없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올해부터 우리 가정의 명절 분위기를 좀 바꾸어 보면 어떻겠습니까? 온 가족이 모여서 서로 칭찬하는 시간을 가지면 어떻겠습니까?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고난과 고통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바울이 격려하고 칭찬했던 것처럼 우리도 가족이 모였을 때 서로 칭찬하는 시간을 가지면 어떻겠습니까? 가만히 살펴보면 걱정이나 염려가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특히 요즘처럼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모두가 힘들고 또 불안해하는 시대입니다. 무려 2년 동안이나 경제가 심각한 상황에 처했습니다. 청년들에게는 취업과 결혼은 난공불락의 요새와 같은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때에 우리 홍익의 가족들은 명절 때 모일 때마다 서로 칭찬해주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 어떻겠습니까? 어떤 약을 먹으면 어떤 효능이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어떤 음식을 먹으면 건강에 어떤 효과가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칭찬은 어떤 약효나 효능이 있을까요? 칭찬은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칭찬의 효과, 효능, 약효를 5가지만 압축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칭찬은 용기와 자신감을 북돋워 줍니다. 자신감이 없고 소심해서 능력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했던 사람도 옆에서 칭찬을 계속 해주면 용기와 자신감을 갖게 됩니다. 두 번째, 칭찬은 상대방을 행복하게 해줍니다. 칭찬은 상대방을 기쁘게 해줍니다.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는 먹는 순간에만 기쁘지만은 칭찬은 두고두고 생각할수록 기쁘게 되고 행복하게 만들어줍니다. 세 번째, 칭찬은 깨어진 관계를 회복시켜줍니다. 미운 사람도 칭찬을 해주다 보면 갑자기 사람이 달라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칭찬은 깨어진 관계를 회복시켜 주기도 합니다. 네 번째, 칭찬은 몸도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칭찬을 들으면 몸에서 엔돌핀이 마구 생산되기 때문에 칭찬은 몸도 건강하게 해준다고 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이렇게 유용한 칭찬은 전혀 돈이 들지 않습니다. 아무리 많은 돈을 들여도 해결하기 어려웠던 문제도 칭찬 몇 마디만 하면 금방 쉽게 해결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칭찬은 전혀 돈이 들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아프리카에는 여러 종족, 여러 부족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남아프리카 쪽에 바벤바라고 하는 부족이 있는데 이 부족은 특이하게도 이 부족 내에서는 살인이라든가 강도라든가 인신매매, 납치 이런 반사회적인 범죄 행위가 거의 일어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회학자들이 도대체 이 바벤바 부족에는 어떤 일이 있기 때문에 이런 반사회적인 문제가 일어나지 않을까 해서 궁금해서 조사를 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 마을에는 특이한 그런 전통이 있다고 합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누군가가 심각한 범죄를 저질렀다고 합시다. 그러면 사람들은 그 죄수를 때리거나 감옥에 가두거나 이렇게 하지 않고 마을 공터 한가운데다가 그 죄수를 세워둔다고 합니다. 그리고 온 마을 사람들이 그 죄수를 빙 둘러싸서 포위합니다. 그리고 돌을 던지거나 때리는 것이 아니라 이 마을 사람들이 한 명씩 그동안 그 죄수가 했던 착한 일, 선한 행실, 도움이 됐던 일들을 한 가지씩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지나가다가 물건을 들어주었던 것들, 혹은 밝게 인사해 주었던 것들, 어릴 때 착하고 예쁜 모습들, 이렇게 온 마을 사람들이 돌아가면서 한 가지씩 그렇게 칭찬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렇게 해서 이제 온 마을 사람들이 그 죄수에게 보내는 칭찬이 다 마치게 되면 그때부터 거대한 마을 잔치를 벌인다고 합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제 그 죄수가 이제 마을의 한 사람으로서, 부족의 한 사람으로서 완전히 용납하게 되었다, 한 가족이 되었다 하는 것을 모두가 확인하고 기뻐하는 그런 잔치라고 합니다. 이런 방식은 잘못을 저지른 죄수의 자존심을 상하게 하지 않고 큰 고통을 주지 않으면서도 마음을 바꾸어주고 생각을 바꾸어주고 행동을 바꾸어주는 놀라운 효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바로 칭찬의 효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설부터는 서로를 행복하게 해주는 그런 새로운 전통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서로에게 칭찬의 마중물을 듬뿍 부어줍시다. 밝고 맑게 자라는 어린 자녀들도 칭찬을 해주면 더 멋지게 자라기 마련입니다. 언제나 씩씩하게 잘 자라는 아이들도 나름대로 치료제나 위로제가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각박한 세상에서 가족을 위해 물불을 가리지 않고 살아가는 남편과 아내도 인생의 보약이 너무나 절실합니다. 이제는 세상에서 아무런 미련이나 아쉬움이 없을 것처럼 보이는 부모님들도 칭찬의 묘약이 필요합니다.
서로를 기쁘게 해주는 명절, 모두를 행복하게 해주는 설 명절을 우리 모두가 만들어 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칭찬은 우리 가족 모두가 애타게 기다리는 보물입니다. 이번 설부터 명절마다 보물찾기라고 하는 새로운 전통을 세워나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가족 서로에게 칭찬할 것을 알아차릴 수 있도록 눈을 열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칭찬을 통해서 우리 가족 모두가 마음의 보약을 마시고 행복해지도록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이제 우리 집안은 보물찾기라고 하는 새로운 전통을 모두가 힘써 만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 함께 이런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간절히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할렐루야. 주님, 우리의 가정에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서로를 칭찬하고 서로를 세워주는 전통이 아버지 하나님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홍익의 모든 가족들에게 은혜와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서로 칭찬하는 마음의 보물찾기를 하는 새로운 전통을 세워나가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서로에 대하여 아버지 하나님 주님 깎아내리고 아버지 하나님 힐난하고 비판하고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서로를 향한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대언해주고 아버지 하나님 서로가 아버지 하나님 발견하지 못했던, 스스로가 발견하지 못했던 아버지 하나님 좋은 부분과 또 긍정적인 부분과 칭찬의 부분을 아버지 하나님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로 칭찬할 것을 알아차릴 수 있도록 저희들의 마음 눈을 열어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온 가족들이 칭찬을 통해서 마음의 보약을 마시고 모두가 기뻐하고 모두가 즐거워하게 하시고 용기와 자신감을 잃어버렸던 가족들이 용기를 얻고 자신감을 얻고 위로를 받고 힘을 얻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러한 아버지 하나님 칭찬이 우리의 영혼 가운데 보약이 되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러한 칭찬으로 우리의 마음이 단련이 되는 줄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이 아버지 하나님 설 명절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가문과 우리의 가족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보물 찾기, 아버지 하나님 주님 그런 귀한 아버지 하나님 전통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홍익의 모든 가족들마다 명절이면 서로 칭찬하는 보물찾기의 전통을 세워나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서로를 아버지 하나님 아끼며 서로에게 아버지 하나님 칭찬의 강물을 흘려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두 번째는 가족들 서로 간에 서로를 축복하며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가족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처지와 형편을 기억하며 기도합시다. 각 가정이 처한 어려움들을 기억하며 기도합시다. 가족 모두에게 제일 좋은 길을 하나님께서 열어달라고 기도합시다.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안전하고 건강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저희들의 눈을 열어서 각 가정의 가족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처지와 형편과 필요를 잘 헤아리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가족을 주님께서 돌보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가족들을 주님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코로나의 위기로부터 아버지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시고 지켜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각자의 삶과 인생에 아버지 하나님 나아갈 방향이 무엇인지 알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길로 걸어갈 수 있는 힘과 지혜와 능력과 용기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축복할 때 이루어 주시옵소서. 저희가 축복할 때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각 가정의 어려움들을 해결해 주시길 원합니다. 각 사람들의 어려움들을 해결해 주시길 원합니다.
우리에게 베푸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지으실 때 목적하셨던 그것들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각 가정과 각 사람의 가장 좋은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주님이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주님이 닫으면 열 사람이 없다고 하셨는데 주님 인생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그것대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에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주님과의 대로가 시온의 대로가 열려지기를 원합니다.
형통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안전하고 건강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더 아버지 하나님 찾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하나님 지식에 있어서 살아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온 가족들에게 역사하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몸이 강건하기를 원합니다. 모든 질병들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세 번째는 명절을 맞았지만은 여러 가지 고난과 또 환난을 당해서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설을 거꾸로 보내고 있는 그런 가족들을 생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몸이 아픈 성도들도 있습니다. 사고를 당한 성도들도 있습니다. 가정이 큰 어려움을 겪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경제적인 고통을 겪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로하시고 또 격려해 주시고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달라고 기도합시다. 이 시간도 선교지에서 또 여러 가지로 애쓰고 수고하고 계신 선교사님들, 하나님 저들을 외롭지 않도록 위로해 주십시오. 안전하게 건강하게 보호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놀라운 복을, 은총을 우리 선교사님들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고난과 고통 가운데 있는 성도들, 또 지금도 선교지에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과 가족들을 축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또한 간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시간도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성도들 가운데 또 아버지 하나님 주님 설 명절이 아버지 하나님 기쁘지 않고 고통스러운 아버지 하나님 가운데 있는 지체들을 주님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명절을 맞았지만은 여러 가지 환난을 당해서 고난과 고통을 당해서 즐겁고 즐겁지 않는, 기쁘지 않는 그런 명절을 보내고 있고 명절을 거꾸로 보내고 있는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질병의 이유 때문에, 깨어진 관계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 고통당하고 있는 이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삶에 아버지 하나님 치유와 회복의 역사들이 역전이 있는 아버지 하나님 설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저들을 위로하여 주옵소서. 병든 몸을 치료하시고 강건하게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합니다. 물질을 허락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앞길을 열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은 반드시 우리를 도와주시고 주님 반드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며 주님 반드시 은혜에 응답하실 줄 믿고 낙심하지 않도록 하나님 주신 위로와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소망이 불러일으켜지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소망의 하나님, 역전의 하나님, 생명의 하나님, 주님 임하여 주셔서 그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회복케 하여 주시고 새 마음으로 아버지 일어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선교지에 우리 많은 선교사님들을 기억하여 주십시오. 저들을 안전하게 건강하게 지켜주시길 원합니다.
또한 이 멀리 타국에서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님 아버지 하나님 복음을 전하는 우리 선교사님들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마음이 외롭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고 함께 하시는 주님과 아버지 하나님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아버지 하나님이 명절이 아버지 하나님 주여 기쁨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온전하게 하시고 생활에 필요한 걸 채워주시길 원합니다. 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외롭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낙심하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마라 입술에 권세와 능력이 있게 하셔서 저들 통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외로움들 주님 가져가 주시고 기쁨과 행복으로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주님, 모든 선교사들 가족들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생명으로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지켜주시옵소서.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생활에 쓸 것과 필요한 것을 넘치게 채워주시고 평강의 평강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 하나님의 생명으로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생명으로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주님, 설 명절을 맞아서 온 가족이 함께 모이고 서로 마음을 나누며 서로 사랑을 나누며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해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유난히 어렵고 힘든 이때에 홍익의 권속들은 서로 칭찬하고 서로에게 감사하고 서로 축복하는 아름다운 전통을 세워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보약을 마시는 인생의 보물을 찾는 즐거운 전통, 행복한 전통을 세워나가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 생명과 새 인생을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무궁하신 사랑과 이 사랑과 이 은혜를 영원까지 누릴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 하시며 보호하시며 인도하시며 온전케 하시며 능력 주시는 우리 성령님의 신비한 교통하심이 오늘 주신 말씀을 따라 서로 칭찬하고 서로 감사하고 서로 격려하고 서로 축복하는 마음의 보약을 마시고 인생의 보물찾기라고 하는 좋은 전통을 세워나가기로 결단하는 홍익의 모든 권속들 머리 위에, 특별히 고향을 찾아 먼 길을 다녀오는 홍익의 권속들과 지금도 선교지에서 수고하는 모든 선교사님들과 가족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